다시 안녕하세요. 후. 후. 배터리가 25%밖에 없어서 한 10분 정도 찍고 가야 될 것 같아. 아, 지기네. 아, 아, 진짜 죽인다. 아. 우후. 여기 양양 가면은 지금 이 파도에 서핑하고 있을 거야, 사람들. 파도 오늘 괜찮네, 나름. 이쁘게 깨지네. 파도가 이쁘게 깨지네요. 지금 이 파도에 아마 양양 가면은 서핑하고 있을 거야. 저번에 봤지, 여러분? 양양 죽도 가니까 사람들 서핑하고 있었잖아. 아마 오늘 또 파도가 좋아가지고 서핑 많이 하고 있겠다. 그렇지 않아도 양양을 갈까 말까 했는데 차라리 이게 더 낫겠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뭐 서핑하는 거 관심 없잖아. 겨울에는 여러분 파도가 좋으면은 한 겨울에 뭐 영하 4도 5도라 다 들어가. <laughs> 그런 거 생각 없어. 재밌거든. 그게 여러분 약간 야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은 그 파도 위를 타는 그 느낌이 약간 그거랑 비슷해. 느낌이 약간 야시쿠리한 느낌 있잖아. 그거에 배일 수도 있어. 어떻게 보면 여러분도 느낌을 알아. 그 파도가 딱 밀어주는 서핑보드 위에 딱 서갖고 딱 이렇게 뭘 타잖아? 그 느낌이 어우, 그 야식구리한 거보다 더 느낌이 좋아요, 여러분. 뭔 말인지 알겠죠? 여러분, 여기 view가 좋아? 아니면은 그냥 바다 view가 좋아? 어디가 좋아? 16% 남았다. 한 10분 또 못 찍겠다. 너무 좋다. 자, 바다 view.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가려던 데 있지? 저 김 나오는데. 김 모락모락 나오는 데 보여? 김 모락모락 나오는데?
저기 사람들 있는데. 김 모락모락 나잖아. 배터리 없다. 김 모락모락 나지. 저기. 김 모락모락 나고 여기 바다. 경포대. 여러분, 배터리가 한 5분 있다 꺼질 것 같아요, 여러분. 이 경치만 보다가 오늘은 그러면은 이따가 차에 다시 충전하면서 가야겠다. 배터리가 없어. 정환님 안녕하세요. 이 영상은 남겨놓을 거니까 여러분 공부하다가 심심하거나 머리 아플 때 한 번씩 그냥 보세요. 그냥 알겠죠? 4번 오출이요? 아까 어떤 분이 얘기해 주셨어요. 2번인가 4번이랑 오출이라고 하시더라고. 2번, 4번 오출. 저기 물 따뜻해. 따뜻해, 따뜻해. 슬슬 저 물 되게 따뜻해. 지금 가면은 저희가 그거잖아. 되게 따뜻해. 저기 들어가면 되게 따뜻해. 물이 따뜻해. 좋아. 따뜻해, 따뜻해. 자, 이제 배터리가 없으니까 절로 가자. 배터리가 없으니까 가자. 소연수도 상의 당첨돼가지고, 어? 남자 당근에서 알바 구해서 같이 와. <laughs> 밥 사줄게. <laughs> 소연수, 당근에서 하루 남친 알바 <laughs> 대행 구해가지고 놀러와. 내가 밥 사줄게. <laughs> 알았지, 소연수? 너 이제 남친 만들 시간도 없고 만날 시간도 없잖아. 그러니까 나중에 알바에서, 당근에서 하루 남친 대행 알바에 구해가지고 같이 한번 놀러와. 밥 사줄게. 알았지? 아, <laughs> 자, 여기는 경포 호수요. 내 마음은 호수요. 네 마음은 바다요. 저거 마음은 산이요. 식이네. 그래, 맞아. 요즘 지금 남자나 여자나 요즘은 아픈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아무튼 여러분, 배터리가 이제 11% 남았거든요. 이러다가 갑자기 확 꺼질 수 있어요. 그래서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여러분, 고객님들 많이 당황하셨어요. <laughs> 배터리가 없으니까 곧 꺼질 거야, 저절로. 아쉽다. 더 같이 보고 싶은데. 그래서 여러분, 어차피 손도 시렵고 해서 여기까지 하고 가야지 뭐. 아쉽다. 아, 배터리 갖고 올걸. 아, 바보. 여러분들 갑자기 꺼진다고 해서 당황하지 말고 여러분들 계좌 꼼꼼히 체크해 보세요. 알겠지요? <laughs> 여러분들 당황하지 마세요. <laughs> 아, 제가 진짜 새해 첫날부터 자꾸 드론 얘기 할래? 똥을 싸, 똥을 싸, 똥을 싸. 아, 곧 꺼질 거예요, 여러분. 보고 싶은 분들은 그냥 이거 녹화 방송 보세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바닷가 쪽 보고, 해변 쪽 보고, 가야겠다, 여러분. 현복수님 안녕하세요. 자, 이제 배터리가 9% 남았습니다. 이제 한 2, 3분 있으면 꺼져요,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현복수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먼저 1등 되시고. 자, 이 밑에는 이렇게 해변 헵지들 이렇게 모여있죠, 여러분들. 이렇게 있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상위 당첨되시고, 또 해외여행도 갔다 오시고, 건강 챙기시고, 부모님께 효도하시고, 가족들이랑 편안한 하루하루 되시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저는 이제 호수 쪽으로 가볼게요. 어우, 추워. 배터리 이제 꺼질 거야, 여러분. 어우, 춥다. 어우, 추워. 배터리. 자, 마지막은 내 마음은 호수요. 저기 이제 해가 지려고 하네요, 여러분. 저기. 나만 눈뽕 맞을 수 없지. 여러분도 눈뽕 맞아봐. 자, 나만 눈뽕 맞을 수 없어. 눈뽕 맞아라. <laughs> 아, 따 멋있다. 씨. 아우, 추워, 씨. 어허허허허. 아, 손 시려. 어허. 아, 다음부터 장갑 차에다 갖다 놔야겠다. 세탁해가지고. 작년에 쓰고 장갑 아직 세탁 안 했거든. 쓸 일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 배터리 이제 꺼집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꺼지기 전에 그래도 마무리 멘트하고 꺼지는 게 낫잖아? 배터리 이제 6% 남았어. 1분 남았다, 1분. 여러분, 갈게요. 이따 차에서 다시 봐요. 뿅. 여러분, 차에서 봐요. 뿅. 추워. 갑니다. 추워. 배터리 없어. 추워.